김다윗 목사의 묵상일기. 나무의 헌신. 나무는 포기할 줄을 모른다. 포기할 줄 모르는 나무 앞에서 오늘 나는 다시 한번 회개를 한다. 나무를 키우다 보면 이렇게 가지 하나만 남고 다 마르는 경우도 있다. 그럼 나는 그 나무를 잘라버린다. 가지 하나만 남은 나무에게서 나는 희망을 볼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런데 오늘 이 나무는 죽어가는 와중에도 그 가지로부터 새로운 나무를 키워간다. 거센 비바람에 쇠약해지고 눈보라에 가지가 꺾여 죽어감에도 나무는 포기할 줄을 모른다. 이게 나무의 본성이고 그리스도인의 야성이다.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킨다는 말처럼 다 쓰러져 가는 이 나무는 겨울을 이기고 봄에 잎을 내며 불어오는 바람에 온 산에 씨앗을 흩날린다. 마지막 호흡이 내 코에서 떨어지는 그 순간까지 그리스도인이기를 바라는 내 소원이 나무의 가지에 살포시 걸린다. 구부러졌어도 다시 하늘을 향해 올곧게 올라가는 나무를 보면서 마음의 옷깃을 여민다. 좋은 환경은 아니지만 온 힘과 온 열정을 다해서 나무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음이 내 눈에 가득 차오른다. 나무만도 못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를, 나무만큼만이라도 주님께 헌신된 올인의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부끄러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기를 오늘도 묵묵히 기도해 본다. 아멘. 주님, 보잘것없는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찬양합니다. 저의 생의 소망이 사라지고 꺾이고 말라 비틀어지고 조각조각 부서져 내려도 내 손잡은 한 영혼 끝까지 놓치지 않고 피눈물 내어 양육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세요. 비록 제가 많은 영혼을 먹이는 큰 분량의 종은 아니지만 주님께서 제게 맡겨주신 한 명 또 한 명의 영혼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 손잡아 주님 앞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세요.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구하고 영광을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이 저를 심어주신 곳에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고 사나 죽으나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헌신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의 줄로 저를 묶어주세요. 주님의 은혜의 사슬로 저를 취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 방패와 반석이 되시며 환난 날에 부를 이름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세요.